안녕~친구들, 작은슥슥이에요. 자, 이번 시간에는 내 맘속 시리즈 네 번째, 짜잔! 색종이 한 장으로 접어본 미니카, 티뷰론 미니카예요. 자, 앞이 이렇게 납작하게 해서 자, 내 맘속 티뷰론 자동차를 만들어 봤는데요. 슝, 슝. 자, 앞이 납작하지만 이게 합체하지 않은 1단이라서 굉장히 빨리 나아갑니다. 슝, 슝. 자, 오늘 같이 한번 내 맘속에 티뷰론 같이 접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앞이 이렇게 납작하지만 멋있는 미니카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색종이를 뒤집어서 X자가 되도록 표시선을 만들어주세요. X자로 이렇게 쓱쓱쓱. 자, 이제 이렇게 두고요. 가운데로 접어줍니다. 쓱. 자, 위쪽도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줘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쓱쓱쓱. 자, 위쪽도 가운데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얘들을 펴서 자, 이렇게 제일 첫 번째 놔두고 계단 접기로 뒤로 한번, 얘도 안쪽을 쭉 꺼내서 이 모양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여기 뒤쪽으로 이렇게 계단 접기로, 자, 양쪽 끝부분을 이렇게 직선으로 접어주세요. 하얀색이 보이지 않게 쓱 접어주고 왼쪽도 이렇게 접어줬어요. 양쪽에 엑스맨 표시를 해줄 텐데 한쪽은 앞쪽에서 엑스맨, 한쪽은 뒤쪽에서 X자를 표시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한쪽은 앞쪽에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하고요. 뒤로 돌려서 자, X자 나왔죠? 여기 뒤쪽으로 반을 툭 접어서 뒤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통 눌러서 요 사이가 쏙 들어가도록 그대로 접어줍니다. 접고 이렇게 한번 다듬어 주고요. 모양을. 자, 아까는 요쪽 안쪽으로 접었죠. 이제 뒤집어서 뒤쪽에 X자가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죠. 자, 이제 그 뒤로 넘겨서 뒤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 통 눌러주면 짠, 여기 양쪽이 들어가죠. 그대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두고요. 얘 있죠. 얘를 날개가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얘를 위쪽으로 싹 올려주고 요 선이 가운데 오도록 반을 접습니다. 쓱쓱쓱 접고 요 가운데 선을 밖으로 다시 한번 접어줘요. 이렇게. 자, 날개를 다시 이렇게 내 쪽으로 둘 다 해주고 위쪽도 아래쪽하고 똑같이 가운데에 맞춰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요 날개는 위로 가도록 접어줘요. 그리고 이 날개를 한쪽은 오른쪽으로. 짠. 자, 일단 뒤로 넘겨주세요. 짜잔. 자, 뒤쪽 날개를 돌리고 요 안쪽에서 반을 접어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얘가 이렇게 있었죠? 얘를 뒤쪽에서 이렇게 반을 접어줍니다. 부족하게. 자, 그리고 싹 감춰줍니다. 이렇게. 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고 싹 감춰줘요. 알겠죠? 자, 이렇게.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안으로 넣어줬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앞쪽 이 부분을 옆에 요 끝나는 지점 있죠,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뚝 접어서 이렇게 아래까지 오도록 반을 꼭 접어요. 접고 다시 이렇게 펴줍니다. 자, 그리고 얘를 이렇게 안쪽으로 가운데 이 부분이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접지 말고 이렇게 여긴 눌러주지 말고 이렇게 해서 이쪽은 이렇게 꾹꾹 눌러줘요. 자, 다시 이렇게 펼치고 얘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고 요 사이에 있죠. 사이에 얘를 접어주는 거야. 얘를 아까 접었던 대로 표시선이 있을 거야. 그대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는 거죠. 안쪽으로. 자, 그리고 이쪽도 보면 여기를 이렇게 구멍을 요 사이, 자, 아까 접었던 대로 이렇게 한번 접어서 그대로 이렇게, 그리고 사이를 이렇게 살짝 눌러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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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자가 됐죠. 3. 자, 이렇게 하고 얘를 푹 접어서 여기 끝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왔죠. 자, 그러면 이쪽으로 쏙 넣어줍니다. 쓱 철컥. 왼쪽도 쑥 철컥 철컥 철컥. 이렇게. 자, 이렇게. 짜잔. 양쪽 날개 부분을 자, 이렇게 요 선에 맞춰서, 직선에 맞춰서 끝까지 안 접고 하얀색이 보이도록, 양면이 보이도록 이렇게 요 사이 간격 조금 뒀죠? 이쪽도 이렇게 짠, 슝. 멋진 내 마음속에 티뷰론 자동차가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뚜, 뚜, 뿅, 슝. 자, 요즘은 티뷰론이 나오나 모르겠어요. 하도 오래된 차라서. 한참 유행하던 차였는데, 자, 이렇게 날렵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앞이 이렇게 납작한 내 맘속 티뷰론 같이 한번 접어봤습니다. 자, 완성한 친구들은 좋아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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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유튜브에 구독, 알림 기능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자, 요즘 댓글을 많이 남겨주고 있는데요. 댓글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내 맘속 티뷰론 같이 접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슝! 안녕!